자연스럽게 파트 2로 아까 살짝 언급을 했지만 이 취업 사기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겁니다. 왜 코치를 바로 갈 줄 알았더니 4년째 지금 선수를 이렇게 잘 뛰시는지 현재 심경은 좀 어떠십니까? 그에 대해서 <laughs> 조광래 사장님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네, 너무 잘 뛰어서 문제입니까? 네.
사실 제가 태국에 있을 때 이제 들어오면서 사실 이제 지도자 생각을 하고 들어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도자의 욕심도 있었고, 그래서 일단은 조광래 사장님께서 들어와서 일단 운동은 한번 해봐라.
네.
선수들하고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해서 했던 게 네, 지금까지 이렇게 4년째 됐는데 결과론적으로 좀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죠. 네.
어우, 대구 진짜 덥잖아요. 여름에 뭐 지금 뭐 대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덥긴 한데 여름에 뛰는 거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이 나이에.
좀 대구가 확실히 딴 지역보다 많이
덥죠. 덥죠. 덥죠.
그럴 때 좀 체력 관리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요? 뭐 잘 먹고 잘 뭐 똑같습니다. 잘 관리하고 잠 잘 자고. 또 훈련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나이 있으면 좀 조절해야 된다.
그치, 그거는 뭐 무조건이죠.
그걸 하는데 저는 그거를 완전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어느 정도는 좀 따라가 줘야 된다고 또 조금 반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이 선수들하고 같이 그런 훈련 양을 좀 채워주고 같은 좀 템포로 가져가야 내가 이제 경기장에서 나올 수 있지.
그치.
이 훈련할 때 너무 조절하고 운동을 안 하다 보면 막상 경기장 딱 들어가면 나이가 있으니까 그 템포가 안 되고 못 따라가고. 제 경험상 저는 그렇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럼 수치상으로 20대 선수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아직도 높은 게 있어요? 뭐 뛰는 양이라던가 아니면 무게를 친다거나 이런 게 있어요?
키로수는 제가 저번에 인천전 풀타임 뛰었다고 한 10km, 11km 가까이 뛰어요.
우와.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스프린트는 이제 거의 횟수가 적은데
그치. 횟수가
네.
뛰는 양 거리에서 차이가.
와. 워낙 많이 뛰던 선수라 전성기 때 제일 많이 뛰었던 게 몇 킬로였어요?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네, 그때 제 기억으로는 아시안컵 때 그때 14km 정도 돼요.
와,
연장전, 그죠?
연장까지.
이란전. 아, 윤빛가람 슈팅.
맞습니다. 그때 경기 또 MVP죠.
네.
MVP.
아, 맞아.
<laughs> 사실 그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계시겠지만 정말 잘했어요. 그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우리나라에 왼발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막 쓸고 다니고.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동안 기성용 파트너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이용래 선수 들어오고 나서 그 얘기가 싹 사라졌었죠.
맞아요.
네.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얘기 조금만 더 해주십시오. 그때 정말 좋았을 때는 어느 정도다 내가 그런 거 느끼셨는지.
사실 제가 그 아시안컵 때 컨디션이 정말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돌이켜보면. 근데 워낙 주위에 좋은 선수들도 되게 많았고, 막 지성 선배님, 뭐 이영표 선배님, 차두리 선배님, 뭐 기성용, 성용이, 뭐 이청용 선수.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그 선수들의 뭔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런 좀 소금 같은 역할을 많이 하자라고 생각을 했던 게 또 그때 당시 좋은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생각하면은 <clears throat> K리그에서는 고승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
예. 근데 더 볼을 잘 찼던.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제가 어제 김원일 지금 OFL 대표죠?
네네.
네.
아, 예전에 그 포항.
네네네. 근데 나이가 같더라고요.
네, 86년생 저랑.
네. 근데 어제 다른 얘기 하다가 학창 시절에도 완전 날렸다고.
아, 고등학교 때.
네네. 그러니까 이게 많이 뛰고 요런 헌신적인 캐릭터가 아니라 그냥 어렸을 때부터 그냥 축구 잘하는 <laughs> 친구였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더라고.
아, 네. 아, 제가 사실은 대학교 때까지는 별명이 테크니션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전 안 웃었어요. 네, 이제 보지 말아요.
왜 웃었지?
네.
아, 근데
이찬동의 발리 같았어요, 지금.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
그랬는데 제가 그 대학교 때 한동안 부상을 당하고 한참 침체기가 있었을 때 그때 경남을 가고 스타일이 완전 바뀌었어요.
네. 지금 조 대표님 만나고.
네. 그때 완전 좀 많이 뛰고 좀 이런 그래야지 내가 프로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걸 깨달았어서 그때 좀 스타일이 확 바뀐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그렇게 바뀌어져요? 테크니션이라고 한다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약간 게으른 느낌.
그렇죠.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20세 청소년 때 박성화 감독님 감독이셨거든요.
네.
그때 한 살 위에 이제 주영이 형, 뭐 진규 형, 뭐 이런 분들 그 청소년 때 갔는데 저는 거의 따로 훈련도 많이 시켰어요. 수비력이 너무 없다. 체력이 없다. 그때 당시에.
그때 하드 트레이닝을 받았네요. 어떻게 보면.
네, 따로 막 받을 정도로 그랬는데 이제 대학교 지나고 경남 가서 네, 이제 지금 계신 조광래 사장님께서 수비를 하지 않으면 이건 절대 못 살아남는다.
네.
네가 살아남으려면 이제 수비력을 보완해라 했던 게 이제 그때 많이 열심히 노력을 했죠.
그때 변신이 39살까지 선수를 유지하기에 만든 원동력이네요.
그러니까. 롱런의 비결이네.
근데
만약 계속 그 이선에서 공미 플레이메이커로 계속 갔으면은 이 나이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또 K리그는 뭐 공격형 미드필더나 뭐 공격수들은 대부분 용병을 쓰기 때문에
그렇죠.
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은인이시네요, 조사장님이.
아버지 같은
<laughs> 근데 되게 오래된 인연이잖아요.
정말 오래됐죠. 네.
근데 어려우시죠?
저는 아직도 어렵습니다.
<laughs> 왠지 그러실 것 같아서.
네, 저희 대구에 그냥 있던 선수들은 사장님을 좀 되게 편하게 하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네. 네.
저는 아직까지 그 신인의 그런 감독님과 저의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어려워요.
네.
근데 말씀하시는 거 다 알아들으세요?
네, 다 알았어요.
그래요?
진짜요?
전 가끔 저거는 약간 무슨 뉘앙스로 아는 거지 정확하게 워딩이 뭔지 모를 때도 있는데. 아, 그래요? 다 알아들으세요?
저는 뭐
원래 가족 중에 뭐 이렇게 경상도 분이 계시다거나.
없습니다.
아, 진짜요? 아, 이게 사실 되게 유명한 얘기인데 기자들 중에서도 조항래 지금 당시 감독 기자회견 끝나면 모였어요. 그래서 이 통역 한 명 있고 경상도 출신 기자가 통역이 있고 사실 요건 요 얘기다. 이 다르게 해석하면 안 된다라고 했을 정도로 몇 번은 그 정도로 못 알아듣는 기자가 많았어요. 저도 그렇고. 네.
근데 저는 이제 뭐 가끔 사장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 이제 축구적인 이야기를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못 알아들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뭐 축구적으로야 뭐 완전 정말 기술자시죠, 진짜.
네.
네.
<laughs> 아, 지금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계약 문제가 <laughs> 조금 달려 있어서 그런 것도 조금은 있죠. 네. <laughs> 왜냐면 약간은 직장인의 마음으로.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럼 4년 동안 계속 1년씩 연장을 하신 거예요?
네, 저는 항상 1년씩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때 얼핏 얘기하시기로는 뭐 에이전트를 이렇게 끼지 않고 직접 가서 뭐, 네.
네, 저는 에이전트 없이 혼자 이렇게 협상도 해본 적 없고요.
아, 주는 대로.
네. <laughs> 네, 협상 가려고 한번 했습니다.
<laughs>
아, 예전에 맨유의 레전드인 폴 스콜스가 말년에 제가 이걸 그렇게 했거든요. 그냥 가서
네.
주는 대로 받겠고 나는 연장만 하면 된다. 그런 마음인 것 같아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어찌됐건 제가 프로에서 또 지도자를 할 수 있는 게 아직까지 이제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기회가 있을 때 제가 빨리 이 기회를 잡고 좀 제가 원하는 좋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좀 하자고 대구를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계약의 문제에 있어서는 저도 뭐 협상 없이 그냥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선수 얘기만 지금 하고 있는데 코치 그래도 어쨌든 좀 하잖아요. 플레잉 코치니까.
네.
그런 코칭으로서의 매력을 좀 느끼고 있어요 지금.
아직까지 좀 선수의 무게를 좀 더 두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제가 좀 선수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어서 뭐 훈련 외적으로도 이제 훈련 끝나고 그 어린 선수를 데리고 이런저런 얘기할 때도 있고, 이제 저도 그만큼 좀 지도자를 밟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나도 좀 연습이 돼야지 바로 좀 더 이제 좋은 그게 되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훈련 끝나거나 훈련 전 미팅 뭐 이런 거에서 어린 선수들하고 좀 개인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형이라고 해요? 코치님이라고 해요?
형이라고 합니다.
아, 막간을 이용해서 이 팬분들이 보내준 질문이 있는데 그 운전을 할 때 이진용 선수가 옆에서 잔 적이 있어요? 이어폰 끼고 <laughs> 형이 운전하는데
작년 저희가 이제 그 항상 남해 훈련을 가는데 상황이 제가 이제 어떤 후배 한 명이 운전을 하고 그 옆에 제가 조수석에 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뒤를 한번 딱 봤는데 안대 끼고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laughs> 사진을 찍어서 이제 SNS에 올렸는데
아, 올리셔서 직접? 아.
요즘 MZ들은 이러구나 그랬던 기억이
네. <laughs> 그래서 질문이 그거예요. 이용래에게 이진용이란
거의 뭐 저의 그림자죠.
그림자.
정말 든든했어요. 같이 뛰면서 제가 가지고 있지 못한 건 이제 진용이가 옆에서 다 커버를 해주니까 그래서 정말 진용이한테 고마운 게 많죠.
네.
그 외에도 뭐 훈련, 뭐 경기, 생활적인 것도 저 많이 도와주고 이러면서 참 고마워요. 네.
휴가 나오면은 뭐 연락하고
매번 옵니다.
아, 진짜요?
진짜요?
네, 매번 와서 이제 저희 집에서 초대해서 이제 와이프가 맛있는 밥도 해주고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저 도와주고 그만큼 또 진용이도 휴가 때마다 매일 전화를 주니까 고맙죠.
네.
네.
아, 첫 시즌에 같이 했을 때 이진용 용래가 정말 좋았잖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 진용 선수가 약간 폼이 떨어진 상태에서 군대를 갔단 말이죠. 그런 뭐 비하인드가 있어요. 왜 약간 부상이 있었다거나.
아, 그런 거라기보다 진용이가 좀 더 큰 미래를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기가 이제 좀 이렇게 조금 떨어질 때 빨리 군대를 해결하고 자기가 좀 더 좋은 요즘 뭐 해외 욕심도 있고 그래서 그럼 네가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뭐 존중한다.
네.
지금 군대 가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부상 없이 잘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돌아올 때까지 뛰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 내년이죠.
네.
그렇죠. 얼마 안 남았어요, 생각보다.
네, 내년이요. 벌써 내년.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까 얘기 조금 이어가면 그러면은 올해 대표 이사님 실이나 아니면은 언제쯤으로 좀 예상하십니까? 협상 테이블.
글쎄요. 제가 지금 4년째인데 저는 이제 거의 지금 FA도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뭐야, 종환 사장님께서 저를 믿고 계시는 건지 저는 항상 이제 마지막.
네. 네.
마지막이지, 그렇죠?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입니다.
네. 전문용어로 굳은 자라고 하죠. <laughs>
이 방송을 혹시라도 대표 이사님 보시면 아마 고심을 하지 않으실까, 네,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재밌는 질문 중에 영탁과 네, 이용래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는지에 대한 이건 저도 궁금합니다.
그렇게 닮았나요?
잘 몰랐는데 이 질문 보고 딱 보니까 좀 느낌이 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와이프도 얘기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저보다는 영탁님이 그래도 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요건 내가 낫다는 거 좀 있으십니까?
제가 운동선수니까 뭐 운동적인 거는 뭐 제가 신체적인 건 더 낫지 않을까요?
네. 신체적인 거는.
노래는 잘하세요?
저 노래 조금 합니다.
아니, 트로트 하세요? 발라드 하세요? 뭐 하세요?
아, 저는 발라드 좋아합니다.
시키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예.
네.
근데 이 정도로 얘기할 정도면 정말 잘하시는 거야.
그럼 즐겨 부르시는 노래는 뭡니까?
저 이승철
좋아요. 지금 말리꽃 이런 거 부르시는 거예요? 아, 그럼 기본적으로 노래를 해야 돼.
그렇지.
아니, 안 시킨다니까. 안 시켜. 걱정하지 마세요.
예.
<laughs> 아니, 저희 작년인가 인터뷰했을 때 조현우 선수가 직접 얘기했어요.
기본적으로 해야 돼. 아, 조현 선수.
노래 자기 잘하고 언제든지 불러주면 노래할 자신 있다.
배틀 한번 뭐
저는 잘한다기보다 좀 발라드를 좋아하고 이래서 목소리 자체가 좀 감미롭다.
네. 네. 네.
그런 느낌으로. 네.
느낌으로. <laughs> 아니, 너무 꼬리 빼지 마시고. <laughs> 축구할 때처럼 하셔야 돼요. 슈팅하는 것처럼.
자리 한번 마련해야겠다.
그러니까 숨은 고수들이 많아.
예.
네. 그럼 지금 현 와이프님께서는 그런 것도 매력 포인트 느끼셨어요? 연애할 때?
노래요.
노래 같은 부분, 또 축구 외적인 부분에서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예.
네, 한번 기억이, 네, 노래방을 같이 간 기억이 있거든요. 거기서 좀 달라 보이긴 했다.
기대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어쨌든 안 시키겠습니다.
근데 운동선수 중에 뭐라 그랬지? 성량이 좋아서 그런 건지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제가 보면은 항상 가는 팀마다 한 두세 명은 정말 노래 잘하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네. 좀 얘기해 주십시오. 동료나 선후배 중에 누가 좀, 와, 대박이다 했던 분이 있는지.
저 지금 저희 팀으로 보면 저 오승호 선수,
오승훈.
오승훈.
네.
그 친구 노래 잘합니다. 네.
최영은 선수는 성량이 큰가요, 진짜?
영원히 <laughs> 네, 성량 아주 좋습니다. 근데 노래랑은 좀 거리가 멀고요.
아, 거리 멀어요?
네.
샤우팅 쪽인데.
네, 샤우팅 쪽입니다.
<laughs> 아니, 훈련할 때도 고라니 소리네요?
그쵸.
진짜요?
네. 화이팅 하나는 영은이가
아, 영훈 선수가.
그치.
정말 좋습니다. 팀 분위기도 찬동이랑 둘이 해가지고. 네.
네.
얼마 전에 전북 게임이었구나. 여전하더라고요. 이찬동 선수는 경기 전에 소리 지르고 나가는 거.
네.
예.
입장하는 복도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요.
기를 죽인다.
네.
네.
근데 성격은 안 그러잖아요. 되게 순하잖아요.
절대 안 그래요.
예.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 너무 잘 알죠.
네, 찬동이 처음 와고
예.
네.
되게 좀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쉴 때마다 항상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커피 마시고 뭐 같이 축구도 보고 이렇게 가깝게 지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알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서 이제 너무 조용해요. 생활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조용한데 딱 경기장 들어가면 확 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경기장이 좀 터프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대부분 사석에서 조용하시더라고. 그런 유의 선수들.
전북 조성환.
조성환 그렇고, 그렇죠. 많아요. 그런 선수들이 꽤 있어요. 예. 이 선수는 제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 얘기를.
그래서 저는 찬동이한테 야, 경기장 들어가면 갑자기 왜 막 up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형님 저는 누가 자기 좀 건드려줬으면 좋겠대요. 누가 자기를 경기장 들어가면 먼저 자기한테 막 좀 욕을
부딪혀주고.
부딪혀주고.
붙여주고 좀 건드려야지 자기는 그 텐션에서 딱 시작이 되는 거라고.
뭔지 알 것 같아. 건드려? 한번 딱 끌어올리는 거죠.
네, 네.
충남 아산 누가 건드렸나?
누가 건드려서 거기까지 가서.
<laughs> 형 골 못 넣지?
그렇지 않고선 거기 가서 말릴 리가 없는데, 찬동 선수가 지금 하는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아마 있을 거예요, 개인 채널이. 그죠? 거기 가면 굉장한 그 효도 채널처럼 되게 잘해, 부모님한테. 그 있잖아. 그 굴려서 뭐 5만 원, 1,000원 그거 있어요.
아, 네네.
릴스 같은 것도 찍고 참 효자다. 참 착한 성격인 것 같다. 그래도 경기장 가면 뭐 다 부딪히고 하니까.
네.
근데 그런 게 팀에는 도움 되잖아요. 그런 캐릭터가 몇 명 있으면.
아, 너무 큰 도움이 되죠. 저는 사실 중간에 찬동이가 들어와서도 정말 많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대구팀 보면 특성상 되게 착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음,
되게 수줍음 많고 이렇게 한데 찬동이 같은 스타일이 없어서 훈련장이나 경기장에서나 그런 스타일이 없었는데 찬동이가 오고 나서 좀 동기부여 차원에서 많은 선수들이 좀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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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 지도자들이나 베테랑들이 하는 말이 요새 선수들은 좀 특징이 좀 없는 것 같다고 많이 말을 하거든요. 옛날 같은 경우에 뭐 파이터도 있었고 뭐 안 뛰고 테크니션도 있고 이런 거 있었는데 그런 걸 좀 많이 느끼세요.
그치.
요새 쭉 보면.
그렇죠. 요즘에는 여러 이제 TV 축구, 해외 축구를 봐도 뭔가 이제 거의 팀적으로
네. 음.
그쵸.
음.
네.
포지셔닝하고 뭔가 이런 축구를 트렌드로 하기 때문에 좀 확실히 예전보다는 그게 많이 없어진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도 뭐 후배들하고 가끔씩 뭐 축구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좀 너네가 단점을 좀 보완하는 것도 좋겠지만 잘하는 거를 좀 더 부각시켜서 누구 하면 뭐다 라고 해야지 이제 다른 어디서도 어디 가서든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에서 좀 많이 얘기를 해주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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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드님 잘생겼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어, 어. 약간 이목구비 봤을 때 잘생길 수밖에 되게 귀여울 것 같아. 그죠?
네, 좀, 아, 예.
됐습니까?
많이, 많이 듣긴 합니다. 네, 많이 듣긴 하는데
<laughs> 네.
아이돌 시킬 생각 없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와이프는 반대를 하고 있는데, 네.
예체능 쪽으로는요? 공부를 잘해야 된다.
아, 근데 이제 축구를 너무 좋아했어서, 네.
아, 진짜요? 음.
로한이가 또 제 아들이 그 스토리 그 촬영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진짜요? 아, 그래서 다들 아는구나,
아.
네.
팬들이.
거기서 이제 스토리 촬영을 하고 있는데 축구를 워낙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일단은 축구를 한번 좀 잘 했으면 하는 바람.
네. 네. 아, 진짜 키워보려고요.
네.
가능하면.
네.
야, 그치.
어떤 거를 좀 닮았어요, 아빠의?
처음에 축구 딱 하는데 오른발로 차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어릴 때 4, 5살짜리 때 그래서 아, 제가 왼발잡이니까 그래서 왼발 안 쓰면은 축구 못한다.
예, 예, 예. 네.
근데 지금 완전 왼발잡이로 바뀌었어요.
아, 진짜요?
네, 완전 바뀌었어요. 오른발을 못 써요.
손은 못 써요.
손 오른손이요.
그럼 천재라던데. 오른손 왼발이면.
그래서 완전 왼발로 바뀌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이제 제가 또 부족한 부분 또 얘기해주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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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들한테 왼발로만 패스 준 거 아니에요? 계속? 오른발 못 쓰게?
네, 계속 왼발로만 차게 했어요.
그쪽으로.
<laughs> 그랬을 것 같아.
네, 어릴 때 고쳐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완전 왼발잡이로 바뀌어서.
예, 예.
아니, 옛날에 최순호 단장님이 저한테 이제 손주 얘기를 하시다가, 야, 쟤네는 첫 번째 발 디딜 때 디딤발 딛고 차면은 얘는 할 수 있는 놈이야 그러더라고요. 진짜 그랬어요?
저는, 예, 저도 로한이 처음에 찰 때 그 디딤발부터 가르쳐가지고, 네, 그래야지 자꾸 연습하면 이제 그게 자기 게 되니까. 네, 어릴 때 버릇이 이제 그대로 딱 가는 거예요.
와, 제2의 이을용 이태석 부자 슛돌이 테크까지 딱 이어지는.
이강인이 돼야죠.
그러면 뭐 <laughs> 좋죠.
아, 근데 지금 뭐 공 잘 차는 거는 많으니까 워낙. 근데 약간 근성 같은 게 중요한 거잖아요. 프로 되려면.
맞습니다.
그런 거 조금 있어요. 막 밤새도록 뭐 하려고 그러고.
그게 조금 부족해요.
지금 몇 살이죠?
아.
7살인데.
7살이 밤새 축구하면 이상하지 않아?
아, 그러니까 밤새 있잖아. 막 그런 거 있잖아. 축구공 껴안고 막 그 미쳐가서.
아, 그러긴 해요. 그런 건 있는데 확실히 가진 건 좀 재능은 제가 봤을 때 있는데 이거 좀 아직까지 좀 적극성이라든지 좀 이런 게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네. 아.
엄마는 좋아해요? 축구하는 거?
좋아합니다.
오.
아빠가 이제 축구를 하고 했으니까 그거 보면서 커서 축구 이제 본인이 정말 좋아하면 좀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만약에 훗날 뭐 이태석 선수처럼 이강인 선수처럼 아들이 그렇게 커서 프로 되면 그걸 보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뭐 선수하면서 뭐 많은 뭐 좋은 일들이 많았지만 좀 제 아들이 또 프로 선수가 돼서 잘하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이 나이까지 축구를 하시는 거 보면 축구가 참 재밌나 봐요.
아, 네, 재밌습니다.
아직도.
진짜요?
네, 아직 너무 재밌습니다.
힘들지 않아요? 힘들 것 같은데.
힘든데 또 이렇게 나이 먹고 축구를 하면서 재밌다라고 느낀 게 또 그만큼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제가 지도자 욕심이 있어서 훈련을 하면서도 제가 지도자 입장이 되어보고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또 훈련을 하면서도 아, 내가 나중에 지도자를 할 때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걸 제가 또 훈련 때 해보고 뭐 이런 거에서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지도자로서 뭐 이렇게 좀 생각하는 축구 혹은 뭐 롤모델 뭐 이런 건 있나요?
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뭐 감독을 만약에 하게 되면 아, 이용래는 이런 축구다라는 이제 좀 명확한 축구 철학 색깔이를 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게 제 바람입니다.
그걸 지금은 정립하는 단계라고 보면 되나요?
네, 아직까지 이제 생각을 하고 뭐 공부가 많이 필요하겠죠.
음.
해외 축구도 많이 보세요?
저는 거의 그 레버쿠젠 경기 거의 봐. 왜냐면은
요새 레버쿠젠 얘기 많이 하네.
쓰리백 쓰고.
저도 사실 경남에서 지금까지 보면 대표팀 빼고는 다 3백이었어요. 왜냐면 다 이제 조광래 사장님의 인연이었던 분들 밑에서 있었어.
그렇구나.
네네.
정말 그러네.
네, 왜냐면은 태구에 있을 때 이제 가마 감독님, 또 수원에 있을 때 손정완 감독님, 지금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3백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치. 그쵸.
음.
그래서 레버쿠젠 경기는 작년에 한 시즌 다 봤고요.
음.
근데 꼭 그냥 본다고 해서 그 축구를 또 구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치.
음.
제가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직접 체득한 3백의 장점을 누구보다 잘 알겠네요.
아, 그럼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한 3백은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뭐 좀 자신 있습니다.
음. 음.
아직 뭐 경쟁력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 올 시즌에 3백 쓰는 팀들이 이제는 진짜 대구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인천도 막판에 4백 썼었고, 예, 그 경쟁력을 계속 대구에서 이어갈 수 있을지 내년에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꼭 3백이라 해서 이게 수비 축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3백이라도 꼭 공격 축구를 꼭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이제 경기 외국 축구도 많이 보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맨유 아모림도 어쨌든 한
네, 맞아요.
3백 쓰고.
3-4-3으로 네, 포백으로 갑자기 3백 바꿔서 이제 4대0 이기긴 했는데 이용래 선수 나중에 감독이 됐을 때 3백 어떻게 쓸지 보고 싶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슈팅스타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 봤습니다.
또래 형 동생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안을 받았거나 유혹이 좀 있으셨는지.
제안은 받은 건 아니고 거기 이제 나왔던 선수들 이제 연락하고 하면은 언제 나올 거냐, 언제 할 거냐, 예, 빨리 와라 이렇게 하긴 하죠.
네. 네. <laughs> 자리 비어 있다.
네. 아직까지는 제안 받은 건 없습니다.
보셨어요?
다 봤습니다. 그 친구들도 이제 자기가 은퇴하고 나서 뭐 새로운 이제 선수의 그 오랜만에 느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거 보면서 저도 좀 많이 뭉클했어요. 네.
나중에라도 지금은 이제 선수 더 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셨으니까 혹시 그런 프로그램 제안이 오면은 열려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난 지도자만 할 거야 이런 주의신가요?
지도자가 좀 크죠. 저는 네. 지도자에 좀 많이 좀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재밌는 얘기를 많이 했네, 그죠?
<laughs>
마지막으로 올 한해 끝까지 응원해주신 대구 팬들 그리고 K리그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뭐 올 시즌 제가 대구에서 최고참 형으로서 좀 많은 아쉬운 시즌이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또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까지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 또 그 옆에서 뒤에서 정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플레이오프가 저희 대구 FC한테는 좀 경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 시즌이 정말 중요할 것 같고 동계훈련부터 착실히 준비를 잘해서 정말 내년 시즌에는 정말 높은 위치에서 팬분들께 정말 행복한 시즌을 만들어 드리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거 우리가 시작할 때 안 물어봐가지고 볼만찬 기자들 보세요.
<laughs>
저 많이 봅니다. 저 그때부터 봤어요. 저 태국에서 들어올 때. 기억나세요?
아, 맞아요. 네.
이용래 대구 온다.
네, 그때부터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게 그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네.
네.
그래서 구독했죠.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그때 느낌이 참 이상했을 것 같아요. 내 얘기를 어떻게 알지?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 이제 태국에 3년 동안 있었는데 그것도 저를 또 이렇게 언급해 주시고.
네. 네.
<laughs>
<laughs> <laughs> 지금부터 저희는 이제 이용래 현역 연장 네, 위원회 <laughs> 위원 2명으로 지금 선임이 됐기 때문에 후회 없을 때까지 좀 현역 생활하시고 지도자로도 다시 한번 지도자로 한번 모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치. 그러니까요. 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